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태민 저자의 비트코인 없는 미래는 없다라는 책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단순한 투자 서적을 넘어 비트코인을 통해 미래 사회의 변화를 예측하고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는 책입니다. 먼저 저자 오태민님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오태민님은 비트코인에 대한 철학적 접근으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2017년부터 한경 비즈니스의 비트코인 A2G를 연재하셨고 EBS에서 오태민의 나만 모르는 비트코인 강연을 진행하기도 하셨죠. 비트코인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력을 보여주는 전문가입니다. 이제 책의 중요한 주제 세 가지를 살펴볼까요? 첫째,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화폐가 아닌 신뢰 구조를 재편하는 혁명이라는 점입니다. 오태민 저자는 비트코인이 기존 금융 시스템의 중앙 집중화를 벗어나 새로운 형태의 신뢰를 구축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둘째, 화폐의 본질은 기록, 보증, 교환이 가능한 신뢰성 있는 정보, 즉 장부라는 것입니다. 저자는 화폐가 실물이 아닌 정보라는 점을 강조하며 비트코인의 디지털 장부로서의 가치를 설명합니다. 셋째, smart contract와 토큰화를 통한 디지털 자산의 미래입니다. 책에서는 돈 자체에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자동으로 거래가 실행되는 smart contract와 모든 자산을 토큰화하는 디지털화 움직임에 대해 심도 있게 다룹니다. 그렇다면 오태민 저자가 이 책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저는 이 책이 독자들에게 비트코인을 통해 미래를 읽고 새로운 시대에 대한 통찰력을 얻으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가져올 변화를 이해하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는 것이죠. 이 책은 비트코인에 대해 깊이 있게 알고 싶은 분들, 미래 사회의 변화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비트코인 없는 미래는 없다를 통해 여러분도 미래를 통찰하는 힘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